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얼마나 무서울 것인가 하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보여주신 것이죠. 주님이 십자가에서 그렇게 고통받아야 되는 것이라면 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주신 그 십자가의 약속, 이 사랑의 약속, 이 하나님의 은혜를 귀히 여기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임할 하나님의 심판은 얼마나 무섭겠, 얼마나 두렵겠나. 그런데도 하나님의 이 약속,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, 우리의 심령에서 이렇게 다 마치 낙엽이 바람에 휩쓸려 날아가듯이 세상 속에서 우리의 믿음을 다 날려버리는 이런 안타까운 시대를.